피부를 겉만 치료하면 절대 나아지지 않습니다. AI는 트러블과 염증의 90%가 피부 속이 아닌 곳에서 시작된다는 충격적인 패턴을 감지했습니다. 그곳은 바로 장입니다. AI는 장과 피부를 하나의 시스템으로 봅니다. 장은 단순한 소화기관이 아니라 우리 몸의 최대 면역 센서입니다. 이 센서가 고장나는 순간 모든 피부 문제가 시작됩니다. 첫 번째, 장벽의 붕괴장 누수 현상입니다. 스트레스, 항생제, 가공식품이 장 세포 사이를 헐겁게 만들면 AI는 장 내 독소가 혈액으로 침투하는 독소 유입 흐름을 포착합니다. 두 번째, 염증 폭주입니다. 이 독소가 혈액을 타고 전신을 순환하며 피부에 도달하면 AI는 모공과 색소, 주변의 미세 염증 패턴이 급격히 늘어나는 것을 읽습니다. 장에서 시작된 불이 피부로 번지는 것입니다. 세 번째, 영양 공급의 차단입니다. 장이 망가지면 콜라겐, 비타민 등 피부 재건에 필수적인 영양소 흡수가 차단됩니다. AI는 장이 오작동하는 동안 피부의 자가 복구 흐름이 완전히 멈춘 것을 확인했습니다. AI가 제시하는 장 피부 복구 3단계 루틴입니다. 첫째, 비움 간헐적 단식이나 클린 식단으로 장에 휴식을 주어 회복할 시간을 줍니다. 둘째, 재건 유산균, 프리바이오틱스, L-글루타민 등 장벽 재건 자재를 투입합니다. 셋째, 진정 피부로 올라온 염증을 항산화, 식품 채소, 베리류로 소화시키는 루틴을 만듭니다. 장을 깨끗이 비우고 재건하는 것이 트러블과 염증을 해결하는 가장 근본적인 시작점입니다. 다음은 호르몬이 밤새 피부를 복구하는 비밀을 다룹니다. 피부를 넘어선 건강 설계도를 만나보십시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즐거운 행복을 가져옵니다. 장 독소는 피부가 보내는 마지막 경고입니다. 장벽을 재건하는 것은 곧 건강과 삶 전체의 기초를 다시 세우는 가장 강력한 증거입니다.